안녕하세요. 교정전문의 박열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교정치료가 어려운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을 보시면 교정치료를 끝마치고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또 그 반면에 결과에 대해서 만족치 못하시고 아쉬워하는 분들도 가끔 계십니다. 이처럼 교정치료가 항상 좋은 결과로 만족스럽게 끝나지 않는다는 얘기는 교정치료가 쉽지 않다는 그러한 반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교정치료가 쉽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정치료가 쉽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를 잘 들어두신다면 훨씬 더 교정치료에 대해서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 첫 번째는 치아 이동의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치아 교정 중에 불편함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치아 교정 중에 턱관절의 눈치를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가 교정을 어렵게 하는 주된 이유가 되겠는데요. 얼핏 듣기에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자, 하나씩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이분은 송곳니 뒤에 있는 이를 발치하고 송곳니와 앞니를 후방으로 이동을 하려고 하는 교정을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교정 진행 중에 우리가 치아를 발치 공간으로 쭉 당겨주면 저 치아가 쉽게 이동을 해주면 좋을 텐데요. 그렇게 쉽게 이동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정기를 붙이고 치아를 당기면 보시는 부분처럼 그 동그라미 친 부분의 치아 머리 부분이요. 머리 부분이 먼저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한참 시간이 걸려서 뿌리가 따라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치아를 당기면 치아가 통째로 이렇게 끌려오는 것이 아니고 머리 부분이 먼저 오고 그리고 나서 시간을 두고 뿌리가 따라오는 방식으로 네, 교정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옆 사람을 자기 쪽으로 당겨올 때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옆 사람을 나 쪽으로 당겨올 때 배 부분을 잡고 당기면 네, 쉽게 딸려오는데요. 그렇지 않고 어깨를 잡고 당기면 어떻게 되나요? 어, 처음에 어깨 부분은 따라오는데 하체는 버티다가 천천히 따라오게 되죠. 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위치로 당길 때 바로 통째로 딸려와 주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머리 부분이 먼저 오고 치아 뿌리는 버티다가 천천히 오는 지그재그 방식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따라서 교정 진행에 시간이 걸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치아 교정 중에 불편함이 되겠는데요. 우리가 치아 교정을 진행할 때 환자분들이 아무 불편함도 없고 또 통증도 없고 편안하게 치아 교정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교정기와 교정철사를 통해서 교정을 진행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에 의한 불편함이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 교정기에 의한 불편함을 보면 교정기 자체가 일정한 모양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입술 안쪽이나 뺨 살에 잘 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극이 자주 주어지는 정도에 따라서 불편함을 느낄 수 있고, 또 교정 진행 중에 교정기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떨어지면 그로 인한 불편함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교정 철사에 의한 불편함도 있는데요. 교정 철사가 진행 중에 살을 찌르거나 아니면 교정 철사가 너무 치아를 조여서 통증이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정 중에 위아래 치아들의 맞물림이 조금씩 미끄러지거나 또 어긋나거나 하는 현상들이 가끔 가다가 발생을 하는데요. 이러한 현상 역시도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치아 교정이 어려운 세 번째 이유는요, 턱관절의 눈치를 봐야 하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치아 이동 중에 위아래 치아들의 맞물림이 조금씩 어긋나거나 조금씩 미끄러지거나 하는 그런 증상이 일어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처럼 교정 중에 치아들의 맞물림이 편안하지 않게 되면 턱관절이나 턱관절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좀 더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제대로 힘들이지 않고 씹으려면 위아래 치아가 잘 씹혀줘야 하고, 뿐만 아니라 턱관절 근육이 여러 가지 면에서 도와줘야 합니다. 그런데 치아 교정 중에 위아래 맞물림이 조금씩 뜨거나 불편해지면 턱관절 근육들이 훨씬 더 많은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통증이 생기거나 좀 뻐근하거나 이런 증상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등산을 오래 하거나 운동을 많이 하게 되면 근육이 뻐근하거나 아픈 경험들을 하게 되죠. 따라서 턱관절이나 턱관절 근육의 불편함이 없거나 최소한으로 유지되면서 교정치료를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교정치료가 어렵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은 치아 교정이 어려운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치아 이동 방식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치아 교정 중에 불편한 사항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치아 교정 중에 턱관절의 눈치를 봐야 한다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치아 교정 전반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 되셨다면 박열원장의 치아교정티비도 구독 신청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